안녕하세요. 수익남입니다. 5월 24일 월요일 단타로 10% 수익 낼 후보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 조정이 조금 있었습니다. 코스피도 0.19% 그리고 코스닥도 0.57% 하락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 하락 원인은 외국인의 매도세 때문인데 지금까지 8일 연속, 8거래일 연속으로 순매도세를 보이고 있어서 지수 하락을 이끌고 있습니다. 중국 증시가 하락을 했던 부분도 오늘 시장에 좀 영향을 미쳤지만 전반적으로 수급 자체가 외국인이 지속적으로 좀 한쪽의 포지션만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지수 상승을 이끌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가지고 나온 종목은 이루온, PPI, 동일기연, 대덕, 코렌입니다. 그래서 이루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속적으로 좀 말씀을 드렸고 어제도 좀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루온 같은 경우 한번 다음 주 주봉을 한번 보시면 저저번 주에 굉장히 윗꼬리 달고 거래량 실리는 그런 모습이 이제 포착이 됐고요. 이번 주도 가격 상승률이 굉장히 좋았어요. 이번 주에도 16%, 17% 상승 마감했고 저저번 주에도 20% 가까운 상승 마감을 합니다. 이제 다음 주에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캔들이 시작이 될 텐데 다음 주도 양봉의 캔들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전제로 지금 이 종목을 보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들어왔던 거에 비해서 아직까지는 상승률이 조금 더 필요하다라는 부분이 제가 보는 이 종목에 대한 관점이고요. 매물대가 이제 2016년 때 이때 좀 매물대가 좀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 3,000원 부근의 매물대이기 때문에 지금 2,500원 수준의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하기에는 무리는 없는 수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에도 한번 좋은 흐름 기대해 보도록 할 거고, 금요일날 흐름 나쁘지 않았어요. 금요일날 조정 흐름에 들어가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금요일날 시초가도 마이너스 출발했고요. 아주 좋은 조정을 겪었어요. 그래서 다음 주에 바로 월요일날서부터 상승 흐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PI 요 종목인데 요 종목도 재료는 같아요. 재료는 최재형 감사원장의 관련 주라고 지금 시장에서 보고는 있는데, 그래서 이 종목도 다음 주에 좀 좋은 모습이 기대가 됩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찍어드렸을 때 풍년 PN PM풍년을 말씀드렸죠. 근데 상한가 갔어요. 상한가 갔습니다. 지금 김동연 전 부총리가 뭐 지지율이 나오는 후보도 아니고 단지 대선 후보로 언급됐다라는 것 때문에 벌써 주가가 이렇게 많이 올랐죠. 그러면 최재형 감사원장 관련주들도 충분히 지금 지지율이 나오는 조사들도 하나씩 생기는 걸로 봐가지고는 다음 주에 좋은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동일기연, 대덕 이 두 종목은 반도체 관련 종목인데요. 기존에 우리가 지금 반도체 관련 종목을 보는 관점에서 보는 게 아니고 테마주 성격으로만 보시는 겁니다. 테마주 성격으로만. 동일기연하고 대덕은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서울대 반도체 연구소에 가서 뭐 사진 찍고 그랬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언론에 나오기 시작을 하면서 두 종목이 좀 움직임이 나타났었는데, 지금 반도체 관련한 얘기가 워낙 뜨겁잖아요. 지금 미국의 투자건도 있고 또 올해 뭐 반도체 관련한 실적 그리고 내년까지도 매우 좋을 거라고 이제 예상이 되는 상황인데, 사실 이 두 종목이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번 대선의 최대 하두가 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뭐 이런 뭐 상상도 한번 해봅니다. 그래서 동일기연, 대덕, 그러니까 예전에 같은 경우에는 뭐 토목공사 이제 그런 부분들이 대선의 테마주, 대선의 정책주로 있었다면 반도체를 어떻게 보면 나라에서 중점적으로 키워야 될 부분이 분명히 있죠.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테마로서 혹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물론 어디까지나 제 상상이고요. 그래서 두 종목 한번 동일기연과 대덕 이 두 종목 좀 선두 테마성으로, 대선 테마성으로 선두권으로 좀 나오는 종목이니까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렌이라는 종목인데, 코렌도 설명을 드렸죠. 좀 수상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오늘 이렇게 좀 좋은 상승 마감을 해서 다음 주에도 좋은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거래량 벌써 집중이 되어 있고요. 아직까지 가야 할 자리가 좀 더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재명 관련주들, 뭐 이스타코 이런 종목들 좋았죠. 오늘 제가 5월 18일 날 고점 부근이니까 좀 조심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 지속적으로 좀 고점의 모습이 나타나고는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는 분들은 이런 종목들을 좀 매수 매도 참가하시는 것보다는 좀 관망하시는 게 좋고, 이미 이렇게 바닥권에서 많이 상승한 종목보다는 코렌처럼 이제 상승의 초입 부분에 있는 종목들 위주로 단기적인 종목들도 그렇게 선정을 해서 매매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혹시나 내가 어떤 종목을 상승 초입에 들어갔을 때 좀 뭐 만약에 물렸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언제든지 빠져나갈 수가 있는데, 이렇게 이스타코처럼 바닥권에서 이미 많은 상승을 한 종목들을 단기적으로 매매할 때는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혹시 만약에 내가 이 자리에서 물려버리면 그 다음 대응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고가권에 있는 것들은 좀 단기 단타를 많이 해보신 경력이 있으신 분들이 주로 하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주로 좀 말씀드리는 거는 바닥 초입급에서 움직이는 종목들 위주로 말씀을 드리려고, 그리고 종목을 선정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주 뭐 이루온, PPI, 동일기연, 대덕, 코렌 다섯 종목인데요. 다음 주도 이 다섯 종목 흐름 한번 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연휴 푹 쉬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